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AI 올해 10배 성장합니다. 카카오가 목숨 걸고 투자하는 이 주식 AI 진짜 대장주입니다. AI 올해 10배 성장해서 가장 크게 오를 주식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7만 700명이고 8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그리고 리튬이온 배터리, 그리고 폐배터리, 저희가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로봇, 리튬이온 배터리, 폐배터리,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 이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영상들 많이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I 올해 10배 성장합니다. 카카오가 목숨 걸고 투자하는 이 주식 AI 진짜 대장주입니다. 일단 최근에 중대 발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GPT-4를 공개한다. GPT가 뭐냐면은 오픈 AI, 흔히 우리가 지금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을 잡고 있는 그 AI가 현재 어디까지 나왔냐면 GPT 3.5까지 나왔습니다. 이 3.5가 뭐냐면 바로 챗 GPT, 현재 뭐 물어보면 대답하고 뭐 물어보면은 뭐 변호사 시험도 보고 하는 그 챗 GPT가 3.5였는데 여기서 0.5를 up한 GPT-4가 조만간 출시가 된다라는 거죠. 자, 독일 마이크로소프트 GPT-4 다음 주에 나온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안드레스 브라운 독일 마이크로소프트 CTO 최고 기술 책임자는 독일에서 개최한 AI in Focus 디지털 킥오프 행사에서 다음 주에 GPT-4를 공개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GPT-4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모두가 예상했던 형태며 문자뿐만 아니라 음성, 이미지, 영상을 이해, 생성할 수 있는 multimodal 기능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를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multimodal이 뭔가요?
나 여행 가고 싶어 라고 채팅을 보냈어요. 근데 그러면서 바다 사진을 같이 보낸다. 아, 그러면은 얘는 지금 바다로 여행을 가고 싶구나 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뿐만 아니라 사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나아가서는 냄새, 뭐 촉감, 감각, 이 모든 것들이 같이 언어로서 받아들여지는 걸 우리는 multimoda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샘 알트만 AI CEO는, 이거 오픈 AI CEO입니다. GPT-4 매개 변수가 GPT-3에 약 1750억 개였는데 이거를 넘어서서 약 100조 개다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100조 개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 최소 뭐 한 1000배 이상은 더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 얘기를 했고요. 그렇더라도 최소 1조 개, 그러니까 약 10배 이상은 아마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이 GPT-4는 이 3에 비해서 10배 이상은 성장하고 10배 이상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소리고요. 구체적인 공개 일정은 16일로 예정된 AI와 함께하는 일의 미래 행사에서 공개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드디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챗 GPT 이 4가 공개가 되는구나. 근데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multimodal이 뭔가요를 설명을 좀 더 하고 가겠습니다. Multimodal이 뭐냐? Multimodal AI는 다양한 의사소통 채널을 받아들이고 사고하는 AI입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단어뿐만이 아니라 뭐 사진, 그림, 그 다음에 뭐 촉감, 냄새, 동영상 이 모든 것들을 다 의미를 담고 있고요. 기존 AI 시스템이 주로 언어에 초점을 둔 언어 모델이었다면 multimodal AI는 이미지, 음성, 제스처, 시선, 표정, 생체 신호 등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소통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영 얘기를 하면서 신라호텔 수영장 사진을 보낸다면 신라호텔 수영장을 가고 싶구나라는 인식이 가능한 거고, 이걸 간단하게 우린 얘기를 한 거죠. 이거를 좀 더 깊게 가자면은 이 사람이 손에 있는 땀, 이 사람의 온도, 말의 떨림, 이 모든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울고 있는 눈, 웃고 있는 입에서 나오는 말은 감동적이어서 나오는 말이라는 것을 AI가 인식할 수 있는 수준이 바로 multimodal입니다. 물론 우리가 울고 있는 눈에 웃고 있는 입이라고 해서 무조건 감동적이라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웃고 있다고 해서 또는 울고 있다고 해서 일반적인 사고가 아니라 종합 사고가 가능한 AI를 우리는 multimoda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AI 기술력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라고 한다면 이 빙, MS죠. 마이크로소프트 빙에서도 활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다? 최근에 AI를 추가한 빙이 1억 사용자를 돌파를 했습니다. 한 달이 아닙니다. 뭐다? 일간 사용자가 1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루만 하더라도 1억 명이 쓴다는 거죠. 전 세계가 60억 인구, 70억 인구 하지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60명, 이 6명 중에 7명 중에 1명은 이 빙을 썼다라는 거죠. 말이 안 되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 블로그에 글을 올려 검색 엔진 빙의 일간 활성 이용자가 1억 명을 돌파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2009년, 그러니까 뭐 대단한 기록이 아닙니다. 빙 출시 이래, 빙이 나오고 나서 태어나서 처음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넘을 것도 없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최근 출시한 챗GPT 기반 검색 엔진 빙챗 덕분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빙챗 이용자의 3분의 1가량, 그러니까 30% 이상은 빙을 처음 사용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빙 근처에도 안 오던 사람들이 빙챗을 쓰려고 처음 방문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억 명 중에 약 한 3천만 명, 3,330만 명은 뭐다? 빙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유입이 상당히 늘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전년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광고 사업 매출은 약 24조 원이었고요. 그 전년 2021년 13조에 비해서 뭐 약 거의 2배 가까이 매출액이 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색 광고 시장 점유율이 1% 오를 때마다 2조 6천억의 수익 기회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MS 이 빙한테는 정말 이 레드오션이라 불렀던 시장 속에서 빙챗이라는 무기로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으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글 이외의 사용자는 더 큰 혁신을 누릴 수 있게끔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구글을 제외하고 우리가 혁신을 만들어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아, 그렇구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이 빙챗 AI를 시작으로 해서 혁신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구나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빙챗이라는 건 말 그대로 챗GPT, 내가 물어보면 대답해주는 AI가 검색에 포함이 된 거죠. 네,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서술형 질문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네요. 근데 어떤 혁신을 만들어 줄 거야? 라고 했더니 GM이랑 손을 잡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가 GM과 AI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챗GPT를 개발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GM이, 제너럴모터스가 운전자들이 쓸 수 있는 챗GPT 같은 가상 어시스턴트를 개발하기 위해 MS와 협력 확대를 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내가 그냥 간단한 음성이 아니라 내 말을 이해할 수 있는 AI가 차량 안에 들어가는 거죠. 지금 차량 공기압 어때? 지금 이 정도 오일이면은 얼마나 갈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운전 습관 중에 틀린 게 뭘까? 이런 얘기를 하면은 대답을 해주는 거죠. GM은 21년 MS와 제휴를 이미 맺은 상태였고요. 물론 AI 기술력이 나온다 생각 못했겠죠. 챗GPT에 투입된 기술을 차량에 활용해서 음성 명령에 대응할 수 있는 비서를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펑크난 타이어 교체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불러오거나 지금 나 타이어 펑크 났는데 이거 어떻게 고쳐야 돼? 라고 물어보면은 그걸 보여주거나 알려주고, 엔진 상태를 진단하고 바로 해결해야 하는지 기다릴 수 있는지 등을 소개를 합니다. 나 지금 엔진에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엔진에 무슨 문제가 있고 이거는 지금 바로 고쳐야 될까? 아니면 조금 이따 고쳐도 될까? 물어보면은 알아서 자가진단 딱딱딱 해서 알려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GM은 어시스턴트를 개발하고 과거 GM 차량들의 단순한 음성명령 그 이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나 지금 슬픈데 이 슬프고 비 내리는 상황에 맞는 노래 하나 틀어줘. 그럼 노래를 틀어주는 거죠. 그런 것처럼 현재는 누구? 이 구글 이외에 색다른 경험이라는 거를 누가 GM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보면은 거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종횡무진하고 있다. AI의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 봐도 정말 과언이 아닌데, 그렇다면 뭐 다른 기업들은 뭐 가만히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엔비디아입니다. 3월 GTC를 이번에 오픈을 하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엔비디아가 GTC 2023에서 최신 AI 메타버스 기술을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3월 20일부터 24일까지 엔비디아 GTC 2023 컨퍼런스를 개최를 하고요. GTC는 AI와 메타버스 시대를 위한 글로벌 개발자 컨퍼런스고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젠슨 황과 오픈 AI 공동 설립자 일리아 수츠케버와 대담뿐만 아니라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스테빌리 AI의 이마트 모스타크와 대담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AI의 한 획을 그었다. AI에 상당히 어느 정도의 이 의미가 있는 사람들과 함께 AI의 미래를 논의할 수 있는 장소가 GTC 2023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한국을 상당히 의미 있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GTC 2023에서는 한국 개발자를 위한 스페셜 이벤트로 한국 AI 연구 및 비즈니스 모델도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한국 AI를 상당히 높게 쳐주는 그런 이벤트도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아, 그렇구나. 엔비디아도 AI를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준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거는 다 해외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 아닙니까? 이거를 우리나라, 사실 대한민국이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누가? 대한민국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준비하고 있냐라고 한다면 바로 카카오가 AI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카카오톡에서 챗GPT를 사용한다. 이 뭔 소리지? 출시 3일 만에 이용자가 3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뭘까요? AI 스타트업 업스테이지라고 있습니다. 이 업스테이지는 광학 문자 인식, 말 그대로 문자를 인식하는 거예요. 이 글자 자체를 인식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OCR이라고 하는데, 이 광학 문자 인식 기술과 챗GPT를 더한 아숙업이라는 서비스가 카카오톡에 출시가 됐고요. 약 3일 만에 3만 명 돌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아숙업이라는 거는 사용자가 문서 사진을 찍거나 전송하면 그 내용을 읽고 이해하고 답변할 수 있는 일명 눈 달린 챗GPT예요. 그러니까 내가 글자로 물어보는 겁니다. 뭐 내가 뭐 가고 싶은 여행지는 여긴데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이게 아니라 내가 그냥 서류 하나를 보내면 이 서류 안에 들어가 있는 글씨, 거기 안에 내용들을 다 챗GPT가 이해를 하고, 야, 여기서 만약에 계약자가 내가 이건데 그럼 거기서 내가 주의해야 될 계약사항이 있을까? 물어보면은 그걸 다 알려주는 거죠. 통상적으로 이런 계약에서는 이런 게 문제고 저런 게 문제다. 이렇게 내 계약서 사진을 보내주면 챗GPT가 계약서 사진을 보고 그거를 이해하고 답변까지 할 수 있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채널 검색 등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글꼴, 배경 상관없이 정확하게 문자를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이 서류가 어떤 서류든, 뭐 내가 만든 서류든 정부 서류든 무슨 서류든 간에 상관없이 모든 거를 다 이해하고 모든 걸 다 답변할 수 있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각종 학습 자료, 사업자 등록증, 계약서 등 다양한 서류도 아숙업에 질문하면 필요한 정보를 얻거나 텍스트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업스테이지의 사업자 등록증이고요. 사업자 등록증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미지에서 475글자를 읽었습니다 라고 아숙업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key value 형식으로 정보를 요약해줘. 이게 뭔지 요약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요약이 된 거예요. 법인명 주식회사 업스테이지. 이렇게 그냥 사진을 보냈는데 이렇게 글씨로 바꿔준 겁니다.
대표자 김성훈, 사업자 등록번호, 번호, 그 다음에 뭐 사업 소재지, 종류, 본점 소재지 등등 해서 이 사진을 글씨로 바꿔서 이렇게 보내준 겁니다. 누가? 아수겁이. 이게 뭘 통해서 가능하다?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가능하다. 그러니까 뭐다? 카카오톡이라는 거는 자체 AI도 개발을 하지만 뭐다? AI를 더 쉽게, 더 편하게, 더 가깝게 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소통 창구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받은 서류나 내가 받은 내용들을 바로바로 AI에 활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플랫폼을 만들어 놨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물어보면 대답을 바로바로 한다라는 거예요. 뭘로? 따로 어플을 받거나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카카오톡을 통해서 그냥 AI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네요. 대단하네. 근데도 뭐하다? 여기에 더불어서 다른 AI를 쉽게 갖다 붙일 수 있는 거에 더불어서 자체 AI도 개발을 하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보시면 이겁니다. 카카오 AI 신약이고요. 카카오브레인 초거대 AI, X선 판독 및 신약 개발한다는데, 카카오브레인 김일두 대표는 초거대 생성 AI 기업으로 소개를 했고요. 카카오브레인을 헬스케어 AI 판독 서비스 출시 및 챗봇 기술 확보 도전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AI 기술을 활용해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전해 나갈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카카오브레인은 5년에서 10년 걸리던 신약물질 발굴 프로세스를 2년에서 3년, 거의 뭐 3분의 1 정도로 단축해 인류의 건강한 삶과 행복을 증진시키는 게 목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신약물질 발굴이 뭐냐면, 우리가 약을 만들려면 임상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상에 들어가려면은 뭐가 효과 있는 약인지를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도라지 즙을 만든다. 그럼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 즙을 만들 수 있는데 도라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라지를 찾는 과정이 저렇게 보면 신약 발굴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 전지를 만든다. 그럼 2차 전지 안에 니켈이랑 코발트가 들어가잖아요. 이 니켈 코발트를 찾는 과정이 신약 물질 발굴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래 걸리는데 그거를 3분의 1로 AI를 통해 줄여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 브레인 AI 모델에 현재 사용되는 전문 기법을 보강해 신뢰도가 높은 신약 개발에 일조를 하겠다. 우리는 뭐다? AI로 신약도 만들 거야 라고 발표를 한 거죠. 알겠습니다. 카카오가 이번에 뭐다? AI를 이용해서 신약 개발도 할 거야 라고 이번에 언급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최근에 카카오는 이게 이슈가 아니잖아요. 카카오의 최근에 이슈는 뭡니까? 바로 이거 아니냐. 카카오의 SM 인수죠. 이거는 왜 샀니? AI에 진심이면 AI 기업이나 사지. 왜 SM을 인수하고 앉아있어? 하이브와 전면전, 하이브가 포기했죠. 카카오 SM 절실한 이유입니다. 카카오 엔터는 SM 엔터테인먼트 지분을 주당 15만원에 공개 매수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왜? 카카오는 AI, 메타버스, 카카오 웹툰 등을 활용해 SM의 IP 유통과 네트워크 강화 발표를 진행을 했고요. 버추얼 가상 기술을 통해 버추얼 아티스트, 메타버스 콘텐츠 제작 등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SM 인수에 음악 등 다양한 콘텐츠에 AI 플랫폼 활용도 폭증이 기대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카카오가 왜 SM을 인수하려고 했는가? 결국엔 AI 콘텐츠를 활용하기 위한 IP를 얻기 위해 SM을 인수를 한 거죠. 왜? 글로벌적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그래서 SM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에스파 같은 경우도 뭐가 있죠? 예, 가상인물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뭐다? AI를 이용한 가상인물들, AI를 이용한 버추얼 아티스트들, AI를 이용한 엔터적인 요소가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카카오도 SM을 인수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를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카카오 AI와 관련된 기업이 뭐가 있을까요? 딱 한 개 공개를 하겠습니다. 바로 플래티어라는 기업이고요. 이 플래티어는 이 카카오 코챗 GPT 공개한다고 했을 때 이슈가 됐었던 기업이고요. 카카오가 올해 안에 챗 GPT와 유사한 AI 챗봇 코챗 GPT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플래티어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와 협업을 통해 플랫폼 확산을 주도하고 있고요. 카카오 AI 사업 본격화 기대감입니다. 일단은 차트를 보시면 플래티어입니다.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고요. AI 카카오 이슈 뜨면서 올라갔죠. 그리고 21선을 깨면서 내려왔습니다. 이제 슬슬 관심을 가질 때가 됐다. 지금 관심을 안 가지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관심 가질 때라 말씀드리고 충분히 카카오 이슈가 뜨면 다시 한번 반등세, 상승세 여기서 더 눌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얘기하신 거 보니까 사실상 AI 관련 중에서도 카카오가 활용 플랫폼으로도 가능하면서 자체 AI도 개발을 하네요. 그래서 플래티어 관심 가지는 거 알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로봇, 리튬이온 배터리, 그 다음 폐배터리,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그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좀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100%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아이폰을 씁니다. 그러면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니 들어가면은 뭐 전화번호라든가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입력할 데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입력하지 말고 그냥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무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뭐라 검색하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누르시면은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어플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어플 설치를 하고 나면은 혹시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물어보시면은 입력할 필요가 전혀 전혀 없습니다. 입력할 데도 없고요. 100% 무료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당일 리얼 추천주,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얻어갈 수 있고요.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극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리튬이온 배터리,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부터 시장 전망 자료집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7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가 자료 공개 올려놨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리튬이온 배터리, 폐배터리, 자율주행, 로봇, UAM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꼭꼭 받아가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3월 13일, 10일, 9일, 8일, 7일, 6일 추천주 무료로 올려드리죠. 이것만 봐도 다른 이슈 볼 필요 없으니까 당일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관련주, 추천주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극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올려드리니까 다른 이슈도 보지 마라. 이 이슈만 봐라 말씀드리고 극비 자료는 당일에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사우디 투자 관련 이슈가 있었대. 그러면은 어떤 종목이 움직이고 어떤 관련주가 대장주인지 무료로 다 올려드리죠. 매일매일 정리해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입니다. 평생 100% 무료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알아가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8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